아니요. 사실 그냥 미성년자 같아 보여요.
아니에요.
어?
저 미성년자 아니에요.
아니라 몇 살이신데요?
열여덟 살이요.
아, 스킵할까?
근데 이거 시계 왜 이렇게 빨리 돌아요?
시계요? 시계가 있어요? 어, 어 뭐야? 그러네?
당신과 함께하니 시간이 이렇게 빨리 흐르는구나. 그대, 저와 함께 살아다오. 그대와 있으니 시간이 이렇게 빨리 흐르는군요.
<laughs> 조용히 하세요.
걷잡을 수 없이 지금 당신에게 마음의 불씨가 커지고 있어요.
싫어요. 아, 싫어! 싫어. 이거 뭐야, 싫어.
당신과 있으니 시계가 이렇게 빨리 흐르잖아요.
<laughs>
아, 너무 행복하다.
놔줘.
당신과 있는 이 순간순간 모든 걸 기억하고 싶어. 아, 아, 행복해.
닥치고 놔줘. 놔줘.
꺼니 찌찌와 기모 찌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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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마이크 테스트, 하나, 둘, 셋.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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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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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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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지금 들려요?
잘 들리시나요?
어, 네, 들려요.
네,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왜 말하면서 웃으시지?
아, 유튜브 같은 거 하세요?
아니요.
아, 너무 멘트가 약간 그래 가지고.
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 정도는 해야 유튜브 아닌가.
<laughs> 목소리가 왜- 완전 유튜브 하실 것 같은데?
아, 정말요?
네.
아, 좀 안타깝네요. 제가 유튜버였으면 좋겠지만. 혹시 텔레토비 좋아하시나요?
네.
텔레토비 이게 캐릭터 이름이 뭐였죠? 별 달린 게?
나나 아니에요?
나나?
네.
그럼 나나는 혹시 뭐 하는 친구예요?
그것까지는 저도 모르겠는데.
어, 텔레토비 좋아하신다면 그것도 아셔야 되는 거 아닌가?
좋아하긴 하는데.
아, 그 애니는 안 보셨나?
네.
아, 뭐야. 음, 텔레토비 좋아하는 게 아니네.
아니요, 아닙니다.
어디 가서 텔레토비 좋아한다는 소리 하고 다니지 마세요. 내가 다 부끄럽네, 그냥.
네.
안녕하세요, 마인크래프트님.
안녕하세요, 여성분님.
어, 안녕하세요. 수지라고 불러주세요. 사이코패스 수지, 사페 수지.
아, 수지씨 안녕하세요.
어, 반갑습니다.
혹시 노래도 잘 부르시나요?
저 노래 좀 잘 부르긴 해요.
어, 혹시 실례가 안 된다면 부탁 좀 드려도 될까요?
오케이.
<laughs>
Hi.
Hi?
Speak English.
Um, okay, yeah.
Oh, do you like Minecraft?
Um, let's get it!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잠시만요. 마이크가 좀 소리가 작으시네.
아, 자, 자갈 키워드릴까요? 어때요?
아, 네, 좋네요.
<laughs> 좋다고요?
근데 혹시 왜 고양이가 되셨어요?
이 귀엽지 않아요?
사람이 아니라 고양이가 말을 거네, 나한테. 맞으실래요?
저 아저씨, 저 아저씨? 왜 이렇게 꼰대예요?
아니, 꼰대라뇨. 꼰대라니.
저- 저기 실례지만 진짜 혹시 연세가,
저 나이 스무 살입니다.
아,
아, 스무 살이 꼰대예요?
님 그러니까 꼰대소리 듣죠. 네.
아, 좀 그런 말 많이 듣긴 해요. 꼰대 같다는 소리를 좀.
꼰대가.
어이, 아, 어이가 없네.
들을만 해요, 솔직히.
<laughs> 아니, 뭐, 고양이가 말을 하는 거 가지고 뭐라 하는 거 가지고 이거 가지고 꼰대라는데, 어?
아니, 이 말했다고. 네?
세상 어떻게 살아가라, 진짜 참. 말도 못하나.
이거 말, 왜 이렇게 말빨이 세?
뭐, 말만 하면 꼰대꼰대 거리는데.
<laughs>
억울하네요.
아, 이렇게 무서워요, 아저씨.
제가 왜 무서워요? 아니, 스무 살인데 제가 아저씨예요?
아, 아, 진짜로? 와.
아, 그리고 아저씨 말고 다음부터는 건장한 성인 남성이라고 불러주세요.
예, 어르신.
<laughs> 어르신이요? 당신도 나이 먹어봐. 아줌마란 소리 들으면 기분이 좋을지.
<laughs>
근데 혹시 그 <laughs> 머리에 모자 좀 떼줄 수 없어요?
네.
<laughs> 걸리적거리네?
<laughs> 아, 왜요? 아, 이거 왜요? 얼마나 귀여워요, 이게. <laughs> 봐봐요, 이거.
아니, 안 어울리잖아요. 아니, 뭐 얼굴 할아버지처럼 생겼어.
저, 저 님도 이 콧물 좀 닦아요. 아, 침인가? 좀 닦아요.
아, 이거 눈물이에요, 눈물.
<laughs> 눈물이라고?
눈물이 옆으로 흘러서 이제 입술까지 내려온 건데, 제가 최근에 헤어졌거든요.
네. 네.
저희 집 고양이랑 아기 고양이랑 헤어졌는데 이제 새로 찾은 것 같네요.
와, 그 멘트를 치시면 안 될 것 같긴 해요.
왜죠?
진짜로 별로예요.
제 귀여운 아기 고양이가 제 앞에 있는 것 같은데요.
<laughs> 이벤트 하니까 님 서른 살 같아요.
아유, 제가 왜요? 어, 혹시 이상한 거 있었어요?
아, 진짜 안 해주시면 안 돼요, 진짜? 진짜 안 해주시면 안 돼요?
아, 아니에요. 저 이런 말 처음 해봐요.
저 진짜 죄송한데 여친 없으시죠?
어, 맞아요. 저 여친 없어요.
뭐라도 그럴 것 같았어요. 아, <laughs> 뭐라고요?
근데 아내는 있어요. 여친은 없는데 아내는 있어요.
아, 진짜요?
네, 구라예요?
아, 결혼을 벌써? 아, 어쩐지, 아, 이 아저씨.
아니, 아저씨, 아저씨 그만 거리시고 건장한 성인 남성이라고 불러주세요.
어르신.
어르신도 하지 말아주세요. 건장한 성인 남성이라고 칭해주세요. <laughs> 목소리 꼴 받는데 좀 어리 나이 많은 사람이 얘기하는데 헬륨가스를 마시고.
<laughs> 아니, 나이 차이 얼마나 난다고.
아니, 나이 차이 많이 나는 거 아니에요?
당연히 구라였죠, 니마.
뭐가 구라예요?
나이 구라였는데요, 그거.
아, 님 그 초육이라는 게 구라였어요?
어, 네.
어떻게 사람을 속일 수가 있지? 나는 진실만 얘기했는데?
<laughs>
자, 쓰레기다.
아니, 뭐 방금 안에 있다고 했으면서 와, 똑같은 거 아니에요?
아내는 있죠. 제 마음속에. 지금 안고 있는 그대가 될 수도 있고.
와, 웃참하지 마요.
아, 아니, 딸꾹질 나와가지고, 예.
<laughs> 웃참을 나 마이크 끄고. 아, 마이크 웃참하지 마.
딸꾹질 나와서. 아니, 딸꾹질 나오는데 이거 마이크 켜고 할 순 없잖아요.
뭔 소리야.
좀 듣기 거북하실 수 있으니까.
딸꾹질이, 딸꾹질이 왜 이렇게 빨리 멈춰요?
아, 제가 물 마셨어요, 방금.
<laughs> 아니, 지도 웃기니까 웃참 못해가지고.
예, 웃기긴 뭐가 웃겨요. 아, 저는 진실만 얘기합니다. 거짓말을 얘기하진 않아요.
스무 살도 이제 구라 같은데. 스무 살 후반이죠.
스무 살 후반이요? 그럼 몇 살 같아 보여요?
님 스물, 스물, 스물여덟?
스물여덟이요? 어, 약간 비슷한데 다운.
뭐야, 아니었어요, 스무 살이?
다운, 다운. 맞춰봐요.
스물다섯 살?
음, 좀 가까웠어요. 다운.
좀 가까웠다? 스물세 살?
아, 좀 많이 갔다. 다운.
스, 스무 살?
어, 맞아요. 스무 살. 빙고!
아까 말했, 말했잖아요, 아까.
아. 아, 예. 약간 근접하셨어요. 아까 스물여덟 살 나왔을 때 좀, 어, 오, 막 긴장했다니까? 맞추는 줄 알고? 깜짝 놀랐잖아, 진짜.
아니, 아까 나이 말했잖아요, 님이야.
근접해가지고. 예, 스무 살 맞아요.
아이고, 어르신.
어르신이라고 불러지 말아주세요. 건장한 성인 남성이라고 칭해주세요.
아니, 뭐 어쩌라는 거야, 그러면.
아니, 굉장히 기분 나쁘네요. 저 화 풀어주세요. 저 지금 화났어요.
제 할 바는 아니고, 뭐.
예, 화났는데 때리네?
이 고개를 왜 자꾸 도리도리 하는지. 진짜 거슬리는데.
아, 야. 아, 약간 좀 목이 불편해서. 똥, 똥은 어디서 싸요?
청소, <laughs> 밖에 싸세요.
아, 고양이는 밖에서 싸야지. 어디 집에서 싸려고. 나가, 이 새끼야.
<laughs> 아니, 갑자기.
여기서 그냥 푸짐하게 싸라 그냥. 어? 어디 인간 집에서 똥을 싸려고 그래.
Foi Tranés.
안녕하세요.
Oxi, olha. Ah, eu também sei falar coreano.
안녕하세요.
알아사나세요.
어, 你好. 아, 老师做事做事做啦，巴拉 苏过啦。
É, ni hao, ni hao.
啊，我希望你那里那跳啦啦啦啦啦。
É, konnichiwa.
啊，我的
Hi.
안녕하세요.
아, 생긴 게 좀.
뭐야?
안녕하세요. 왜 인사 안 받아주세요?
아, 예.
<laughs> 아, 예래.
왜 저 뒤에 계신 분은 왜 인사 안 받아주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근데
네.
아, 이렇게 인사에 집착해.
님들, 아니, 님들 왜 스킨이 똑같아요? 쌍둥이세요, 혹시?
예.
아.
이렇게 까마세요.
아, 저요? 저 오늘 밖에 나가서 좀 일 좀 하고 왔어요. 아, 저 밖에서 모내기 하고 왔어요.
아, 잘했네.
햇빛이 뜨겁더라고.
그렇구나.
억지 공감해주지 마세요.
그랬구나.
공감하지도 못하면서. 뭔, 응, 그렇구나야.
그렇구나. 아, 해줘도 난리야, 얘는.
뭔 해줘도 난리야. 그럴 거면 하지 마. 어? 억지 공감할 거면 기분 더러워.
그렇구나. 그렇구나.
울지 말고.
어, 그랬구나.
어, 그래. 우울해서 빵 샀어.
우울한데 빵을 왜 사는데? 우울하면 집에 짜져 있어야지.
아, 슬프다.
그럼 빵을 사는데.
무슨 빵 샀어요?
아, 저요? 소보로빵 샀어요.
맛있겠다.
아, 지가 먹고 싶은 거 샀네. 뭔 우울해서야.
우, 우울해서 <laughs> 소보로빵 샀어요.
무슨 빵?
우울해서 소보로빵 샀어요.
<laughs>
<laughs> 맛있어.
우울해서가 아니라 니가 먹고 싶어겠죠.
해. 해. 맛있어.
저기요, 저 물어볼 거 있는데요.
우와.
손바닥으로 배, 배를 움켜줘봐요. 빅맥 잡히죠?
아! 아픈데요? 움켜쥐우니까. 아직, 아직 빅맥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 아, 약간 맘스터치 정도?
아, 싸이버거?
어, 싸이버거. 아, 근데 싸이버거보다 더 큰 거.
어, 좀 많이 심각한데?
<laughs>
어, 마, 많이 집힌다. 여기 피클도 들어있음. 드실래요?
와, 뭐 냄새 시큼하겠노?
물 드실래요?
막 사이사이 잘 닦아야 돼. 냄새 꾸리꾸리해.
어, 여기 치즈도 있다. 치즈 냄새 맡아볼래요?
아, 발효가 너무 많이 된 것 같은데?
고랑네.
파마산이야?
음, 아예 모짜렐라.
아, 심각해.
맛 쭉 늘어나는데? 잡아당기니까.
아, 그렇겠지. 네가 그만큼 먹었으니까.
오, 신기하다. <laughs> 너도 맛볼래?
먹어.
약간 달짝지근한 게 맛있어.
아, 너무 싫어.
너무
달짝지근하면 안 된다고 먹으면.
맛있는 건 먹어야지. 달달한데 왜 안 먹어?
그렇게 따지면 썩은 것도 맛있으면 먹냐?
안 먹어?
돼지들은 먹던데, 하긴.
본인은 아닌 척 하네?
걔는 아니지, 나는.
열심히 연기하네, 지금? 아닌 척 연기하기 힘들겠다.
어쩌라고, 난 빅맥 안 잡힌다고. 난 너와는 달라. 운동은 해본 적은 있나?
운동? 나 운동 열심히 하지.
숨 쉬는 게 운동이 아니야.
보여줄까?
안 궁금해.
스쿼트.
거기서 하면 못하, 뭐 하는데?
스쿼트! 스쿼트! 와, 지금 오 킬로그램 감량. 아!
어떡해. 빅맥 집혔어.
아, 케찹 흐르는 중 지금. 다들 식사는 하셨는지요?
먹었죠.
뭐 드셨어요?
양배추?
양배추 이러네. 햄버거 드셨구나.
그건 네 뱃속에 있는 거고요.
혹시 맘스터치?
안 먹는다고.
님이 좋아하는 빅맥?
빅맥 안 먹는다고.
빅맥에 이제 양상추 막 백 그램 담아가지고 드시는 거 아니죠?
아, 말 걸지 마라.
와, 상처를 많이 받았나 보네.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머리가 왜 그렇게 생겼어요? 씨발. Hello?
그래요.
외국인 아니면서 왜 영어 써요?
<laughs> 아, 왜 자꾸 꼽을 주지?
뭔 왜 자꾸 해요? 한 번 그랬는데요?
아니, 왜 꼽을 줘요, 이리 와.
한 번 그랬는데요?
아니, 진짜. 예, 아저씨.
아저씨라고 하지 말아주세요. 건장한 성인 남성이라고 불러주세요.
아, 머리야. 아, 어르신이라 해드릴게요.
건장한 성인 남성이라고 불러주세요. 기분 되게 나쁘네?
아, 그냥, 네, 스티브라 부를게요. 스킨 그대로 불 아니, 아, 아, 그건 좀 에바긴 해요.
스티브라 부르지 마세요. 저 마이클이라 불러주세요. 마이클? 헤이 마이클? 그럼 당신은 마이클 잭슨 씨라고 불러드릴까요?
<laughs> 아니요?
아, 모자만 있으면 딱 좋은데. 님 모자 좀 줘보세요. 딱 쓰면 마이클 잭슨.
싫어요. 제 거 뺏어가요. 제 거 뺏어가요.
딴따딴따딴. Hello?
Hello?
외국인 아니잖아요.
<laughs> 아, 네가 먼저 hello라고 했잖아.
니가라뇨. 니가는 반말이고요. 저 몇 살인 줄 아세요?
아, 네. 한 스물다섯?
스물다섯 살이요?
아니요? 사실 그냥 미성년자 같아 보여요.
아니에요.
어?
저 미성년자 아니에요.
아니라고. 몇 살이신데요?
열여덟 살이요.
아, 스키팔.
근데 이거 시계 왜 이렇게 빨리 돌아요?
시계요? 시계가 있어요? 어, 어, 뭐야? 그러네?
당신과 함께하니 시간이 이렇게 빨리 흐르는구나. 그대, 저와 함께 살아다오. 그대와 있으니 시간이 이렇게 빨리 흐르는군요.
<laughs> 조용히 하세요.
걷잡을 수 없이 지금 당신에게 마음의 불씨가 커지고 있어요.
싫어요. 아, 싫어! 싫어. 이거 뭐야, 싫어.
봐봐요. 당신과 있으니 시계가 이렇게 빨리 흐르잖아요.
<laughs> 놔줘.
아, 너무 행복하다. 당신과 있는 이 순간순간 모든 걸 기억하고 싶어.
닥치고 놔줘.
아, 아, 행복해.
놔줘. 아, 놔달라고. 아이, <laughs> 이제 이상한 소리 하지 마세요.
<laughs> 아, 저 이런 남자예요?
<laughs>
혹시 뭐 같이 사실래요?
아니, 아니요. 제가 왜요? 저 돈 없어요.
제가 돈 많죠.
나! <laughs>
제가 그대에게 장미꽃 하나 선물해도 되겠소?
아, 싫어요. 어, no. 싫어.
<laughs> 마이크가 깨지시는데? 얼마나 싫으셨으면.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